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마지막 문장 넘어갈까요?
네. 아홉 번째 문장 있고요. 백이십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모든 사랑은 환상 위에 성립합니다. 큰 환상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의 내부에서 그것을 더 거대한 환상으로 키울 능력이 있어요. 문득 제정신이 들어서는 안 돼요. 그 능력이 그들의 에너지 원천이에요. 이것은 육체의 노화와 무관하니 미스터 최, 거대한 환상을 평생 품고 사세요. 제 환상론과 행복론은 표리일체입니다. 하루바삐 미스터 최가 행복론을 완성하기를 빕니다. 그런데 저는 가끔 생각이 나요. 베를린 시절에 미장원에 딸린 하숙집에서 미스터 최가 행복은 여자의 것이에요. 남자에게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지요. 다음 편지에서 저는 불행한 사람이 가진 강한 기쁨에 대해서 쓸 겁니다. 미스터 최가 관심이 있든 없든 간에 제 내부의 목소리가 명령하니까요. 기억하나요? 미스터 최가 제게 사는 것의 천재라고 이야기했던 사실이요. 저는 그 말을 제 내부에서 키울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 불행하면서도 큰 기쁨을 품은 채 살고 있으니 안심하세요. 출판사들이 혈안이 되어 제 에세이를 찾고 있어요. 이 편지도 언젠가 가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재미없어도 읽지 않아도 보관하세요. 다음부터는 웃음을 선사하는 즐거운 편지를 쓰고 싶어요. 철학 박사인 닥터 최가 조금이라도 웃어주시면 저도 기쁘답니다. 네. 음, 이 문장을 골랐던 이유는 모든 문장을 통틀어가지고 요코가 가지고 있는 확신에 대한 부분이 정말 잘 설명이 된 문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뭐 미스터 최에 대한 거라든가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행복에 대한 부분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코는 어쨌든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여기서 얘기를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하루바삐 미스터 최가 행복론을 완성하기를 빕니다.
음,
이전에 이제 환상론과 행복론은 표리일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그 부분에서도 되게 재미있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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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앞에선 표리일체라고 얘기를 하면서 너도 행복론을 완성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계속해서 좀 미스터 최에 대한 애정이 너무너무 많이 드러나는 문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음, 음, 음. 네, 음, 네, 그 불행하면서도 큰 기쁨을 품은 채 살고 있다라는 말이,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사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여전히 갖고 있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걸 우리만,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니까
음,
그 단적인 예가 에스엔에스잖아요. 되게 다 좋은 것만 올리는데 만나면은 다들 불행하다고 <laughs> 얘기하는 거?
네. 음, <laughs>
그게 근데 불행해도 기쁨이 없지는 않죠. 그걸 추구할 수 있는 돈이 있으면 기쁨을 살 수 있는 시대니까.
네.
그래서 순간순간적인 기쁨들을 전시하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죠.
음,
물론 아닌 사람도 여전히 너무 많지만. 근데 불행하면서도 큰 기쁨을 품은 채 산다는 거? 뭐 꼭 돈이 아니어도 기쁨은 찾아가면서 사는 거고 누릴 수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총체적으로 보면은 불행한 경우들 많잖아요. 그리고 결국에
불행의 파이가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결국에 사노요코가 최종호 씨한테 계속 하고 싶었던 얘기는 너 나한테 사는 거에 천재라고 얘기하고 내가 되게 생각 없이 기뻐 보이지라고 <laughs> 항변하는 느낌도 좀 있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네가 빨리 행복론을 완성해봐. 과연 내가 거기에 해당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얘기를 해줘봐 라는 약간의 투정 같기도 하고 항변 같기도 하고 읽어주신 부분 들으니까 조금 종합적으로 여태까지 저희가 이야기 나눴던 사랑이나 환상이나 행복이나 그런 것들, 그리고 미스터 최에 대한 애정 다 좀 들어있네요.
음, 음. 그리고 그 스스로에 대한 확신도 느껴지는 게 이 편지가 언젠가 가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다.
음. <laughs> 조짐이 뭐가 있었나?
재미없어도 읽지 않아도 보관해라.
음. 앞에 이 편지의 시작은 근데 그렇게 시작하긴 해요. 그, 다시 찾아봤더니 당신에게 편지를 쓰는 게 원래는 되게 좋고 이렇게 늘 좋았는데 주저하게 된다고 점점.
네.
아마 이때가 연도를 대조해보진 않았지만 작가로서의 입지를 점점 다져가는 시기?
음, 음, 네.
이미 다진 이후였는데 좀 주, 뭔가 스스로 주춤하게 되는 시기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그러면서 내 유일한 독자는 당신이고 당신을 나는 잃을 수 없다라는 것도 글의 시작에, 글 쓰는 거에 대한 시작에 최종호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생각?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좀 이 사람을 또 다시 찾아가는 이야기?
음,
그래서 사실은 뒤에 편지가 더 제가 아까 읽어드린 마지막 끝에서 두 번째 편지도 있고 있기는 한데 읽어보면, 다 읽어보시면 이 행복론에 대해 정의 내려지는 건 결국 없긴 없어요.
네. 음,
여기서 사노요코가 어떤 정립된 이것입니다. 행복은 이렇게 가져가는 거는 없고 이 젊은 시절에 몇 년도에 이게 시작하는 건지 한번 볼까요?
네.
첫 편지가 천구백육십칠 년에 시작을 해서 이천오 년에 끝나는데 그 긴 세월 동안 사실 비슷한 질문을 던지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비슷한 답을 내리고 최정우는 한결같이 그거를 좀 받아주는 친구, 서로를 받아주는 친구가 되어가는.
일 년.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그 아까 읽어주신 문장 중에 사람은 다시 태어나도 똑같이 살 것이다 라는 게 스스로 입증하고 있는 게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laughs> 음,
그래서 한 사람의 삶에 사십 년의 세월을 볼 수 있는, 그리고 치-, 자기가 고백하는 사십 년? 근데 그게 일기랑은 또 다른 느낌이어서 편지를 쓴다는 거는 일기도 우리는 꾸며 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어쩌면 편지도 그렇겠지만 어쩌면 편지가 조금 더 필터링된 솔직함이 있는 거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기에는 거짓을 쓸 수 있지만 편지에는 자기의 내밀한 친구에게 거짓을 말할 것 같진 않고.
네. 저는 일기랑 다른 점이 좀 배려심이 많이 느껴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네.
네.
그리고 쓰면서 이거를 한 번 더 전달하려고 하면서 스스로 다듬어지게 되는 게 있잖아요.
음,
일기는 더 거칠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에세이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뜻에 너무 많이 동의를 하기도 하고, 편지를 통해 사람의 이 사십 년을 보는 것도 되게 새로웠어요.
엄청 독특했어요.
네.
그게 한, 뭐, 이런 주고받는 편지로 책을 만든 경우는 있잖아요.
많죠.
근데 이런 사십 년이라는 <laughs> 시간을 가지고 어, 그 시간만으로도 엄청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음. 네. 맞아. 네. 네. 사실은 서간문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던 기존의 기억들이 프로젝트성인 게 좀 많았어요.
음, 맞아요.
단기간에 특정 사람들이 편지를 통해 교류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그냥 형식만 편지인 거지 결국 자기 얘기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에세이를 기획할 때 흔히 하는 경우들이거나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읽다 보면 이 둘의 얘기, 이 둘이 주고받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화자가, 아니, 청자가 있는 에세이를 이 사람들이 썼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글을 못 써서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거는, 이 책은 그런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자기적이지 않은 거?
음, 음, 네. 음.
그게 정말 큰 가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정호가 그거를 어쨌든 되게 오래된 편지잖아요. 그걸 사십 년 동안 아 지금 보관을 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이상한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맞아요. <laughs> 왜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
이게 이상하다는 게 독특하다. 분실하기 되게 쉽잖아요.
그것도 애정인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고이 고이 모셔두지 않으면은
맞아. 저도 여기저기 흩어놨거든요.
네.
박스에 담아놓긴 했, 담아놓긴 했지만 그, 굳이 잘 정리해가서 갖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누군가의 편지들을.
저는 경희 씨가 고른 책 중에 지금 여덟 번째 하는데 그 제일 <laughs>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진짜 재미로 치면은 네, 저희가 난 코스가 좀 몇 번 있었죠.
네, 재미로 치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쵸. 사노요코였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그래서 오늘 또 어떤 친구한테 이거 읽어봤으면 좋겠다고 추천도 하고 왔는데 너무 재밌게 읽어가지고.
음. 네. 맞아요. 사실 정말 저도 이게 의외의 리스트로 할 수 있는 게 사노요코의 다른 에세이를 한 게 아니라 이게 조금 더 각별하긴 했거든요.
음. 네.
약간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저도 스스로는 안 읽었을 책이어가지고 이 디자인과 이 제목으로는 아마 제가 어, 좋은 책일 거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지만 완독해야지라는 생각을 스스로 잘 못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젠가 읽어야지였지 막 당장 읽고 싶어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편견을 다시 한번 <laughs> 확인하게 해준 스스로에게.
음.
여기서 얘기하는 주제들은 사실 저희가 늘 얘기해왔던 도넛에서 했던 거랑 비슷한데 이거는 확실히 사노요코의 필력으로 제목님이 <laughs> 재밌게 읽을 수 있었던 걸 거예요.
네. 네. 음.
왜 같은 제 편향된 취향 자체가 그래도 너무 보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진지한 얘기를 하는 걸 애초에 좋아하기 때문에 고른 것들이 다 무게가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음. 음.
그리고 키냐르의 책 이런 거는 진짜 저도 다시 시도해보는 독서였던 건데 <laughs> 근데 비슷한 문제의식들이 갖고, 주제의식들을 갖고 있잖아요.
아, 시도.
사실 늙어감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 항상 있었고, 근데 정말 사노요코여서 이게 가능했던 무게감?
네, 맞아요. 음, 음,
저도 간만에 <laughs> 되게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준비할 때 훨씬 더 좀 홀가분했어요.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도넛 사용 설명서 여덟 번째 책 사노요코와 최정호의 친애하는 미스터 최의 문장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 마음 한가운데를 채워줄 책과 문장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